진짜 아침부터 어이가 없네. 야, 이놈아. <laughs> 야, 이놈 봐. 네 몸을 생각해. 여기 몇 단을 받고 올라갔냐, 야. <laughs> 야, 이놈아. <laughs> 선아, 그거 네 사료 아니야. 응? 선아, 뚱뚱해서 내려올 수가 있어야지. 응? 아유, 맛있게 잡쌌어? 에이, 먹고 이제 발라당이야? 맛있게 잡쌌어요? 에휴, 진짜. 니네들 아니면 엄마가 뭐 때문에 웃고 살겠냐? 응? 그치? 에휴, 턱이 두 턱이다 이놈아. 이거 어쩔라 그래, 이거, 이거, 이거. 응? 아이고, 귀여워라, 세상에. 올라갈 때라고 올라가야지. 그거를 그, 응? 애기 사료 좀 얻어먹겠다고 글로 가서 모르게 먹고 있어? 응? 엄마 사료 주세요. 그러지. 엄마 애기 사료 좀 주세요. 그러지. 응? 아이고. 선아, 이모야들이 살 좀 빼래. 우리 선이. 뺄 살이 어딨다고, 그치? 음. 어, 세상에 이걸 인격을 가지고 무슨 살이 쪘다고 그래. 응? 이모야들 뱃살 좀 빼세요. 그래. 어? <laughs> 우리 현선이는 이거 인격이에요, 인격. 응? 선아, 이모야들 뱃살 빼세요. 가봐. 가볍게 잘 걸어가요. 그럼요. 아요. 냄새 맡아봐. 맞춰봐. 어, 뭔 고기 냄새인데? 그러니까. 어, 이게 뭔 냄새지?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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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엄마 냄새만 조금 피워줄게. 냄새만. 그, 뼈다. 뼈네. <laughs> 맡았어? 맡았어? 냄새 맡았어? 뭔지? 어? 냄새 어떤 냄새인지 맡았어? 태양이도? 응? 가지 마세요.
자, 가지고 가세요. 자. 우리 애기 어딨어?
맛있어?
응? 응.
맛있어?
응.
박스를 사와서 여기서 해야 되겠다.
어, 매워.
두 가지 색깔이 나와?
어?
두 가지 색깔이 나와?
어. 단호, 단고구마, 수박고구마.
그만큼?
폭은 이만큼 이 미터 오십 몇 있을 거야.
음, 음.
그지? 안 되고 백이십, 이십, 맞는 거 같아.
아빠 보고 또, 또, 구름이 또 아빠 보고, 또 아빠 보고, 또 아빠 보고.
그리고 숨 참아. 숨 참아. 숨을 쉬어야지, 숨. 숨을 쉬어야 숨. 숨 잡으려고 숨 잡아? 숨 잡아? 그런 거야. 숨, 숨.
야, 엄마 보고는 왜 안 해, 이놈아?
숨.
그치야. 에휴, 어쩜 이렇게 애교가 많어. 응? 응. 카메라 갈라쳤죠? 엄마 몸을. <laughs> 고맙습니다. 손 져놓고 웃는 이 표정은 뭐예요? 네? 웃어주는 거예요? 아, 아, 이뻐요. 우리 구찌 너무 예뻐요. 아, 아, 우리 구찌 너무 예뻐. 엄마 웃어주는 거예요. 네. 찰칵. 에휴, 좋아. 어, 이거? 아, 이거 멀리도 던지네. 멀리도 던져. 응? 어이구? 어. <laughs> 구찌야. 저기 있잖아. 저기로 갔어. 저기, 저기. 없어? 없어? 어디로 갔어? 얼른 찾아봐. 어디로 갔는가? 아이고, 찾았다. 그게 뭐야? 어, 천을 다 벗겨놓고. 응?
장국에서 왔어.
눈은 뜨고 먹자. 현선아.
무슨 의미? 이거 다 짜줄게 먹어. 자, 여기도 있네.
우리 방울이, 우리 방울이, 우리 방울이 먹여.
여기도 있네. 방울도 먹여야 돼.
장군이도 왔어요. 장군이도 먹어야 되고. 장군이도 먹어야 되고, 방울이도 먹어야 되고.
아, 연어 있고 참치 있고 그러네. 참치 잘 먹네 저거.
방울이 두 개 줘봐. 방울이, 방울아 일로 와.
올라타지 말았어. 응, 다 먹었어. 아이고 잘했어. 잘 먹었어. 방울이도 먹어봐 이제.
우리 방울이가 안 먹었어.
아이고.
선이 겁나 맛있어, 선이? 음.
겁나 맛있게 대답하네.
삼촌이야 또 사주세요. 그래.
삼촌이야 또 사주세요.
잘 자요, 방울이. 우리 현선이도 잘 주무세요. 네. 우리 방울이 예뻐요.
희망이 어디 갔어?
아이고, 아이고. 한결이도 잘 잤어요. 우리 한결이. 신이 나요, 신이 나요, 우리 새끼 신이 나요. 엄마가 신이 나면 우리 새끼도 신이 나요. 엄마는 우리 새끼들 신이 나야, 신이 나요. 그래서 우리는 천생연분. 네, 그럼요. 아이고, 잘 주무셨죠? 우리 새끼들 엄마도 잘 잤죠요. 어이구, 이쁜 새끼들. 어이구, 잘 잤죠. 잘 잤죠. 어이구, 잘 잤죠. 누구 새끼. 아, 참 이렇게 입술도 그냥, 응? 우리 새끼들은 입술도 이쁘고, 응? 눈도 이쁘고, 응? 똥꽁이도 이쁘고, 똥꽁이도, 똥꽁이도. 어쩜 이렇게 똥꽁이도 이쁘고. 에이, 해피찡, 해피찡. <laughs> 에이, 우리 새끼들 잘 잤어요. 음. 사랑! 나왔다 먹읍시다. 나왔다 먹읍시다. 아유, 뭐가 이렇게 좋아? 뭐가 이렇게도 좋아요? 아유, 여기가 천국이다. 여기가 천국이야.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어, 이불 다 끄집어 내놓고도 좋고.
봐봐.
아이고, 저 뭐 끝내기까?
어.
아유, 내 달린 거 봐. 나는
눈물 없이 못 보겠네, 현선아. 방울아.
야, 아니, 장, 장난치면 안 나. 아, 야, 어? 야, 그럼 발톱 많이 안 세웠나? 이 발톱 잘랐니? 또 장난치네. 야, 보기 좋네. 어, 이 새끼가 또 티비빨 안 해? 참, 근데 매운 건 못 먹어. 너무 연장을 만지지 마세요. 어, 어, 좀, 좀, 좀 짜투리 찌까는 거 나오고 끝났구나. 연장에 만지지 마세요.